혹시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나는 우울증이랑 거리가 멀어. 우울증. 그건 마음이 약한 사람들이 걸리는 병이지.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바로 당신, 그리고 당신의 가족, 친구들 중에서도 알게 모르게 우울증의 신호를 보내고 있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더 소름 돋는 건 대부분의 사람들이 본인이 우울증에 취약한지조차 모른다는 사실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요? 티가 안 난다고요? 그래서 더 위험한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할 우울증에 더 잘 걸리는 사람들의 소름 돋는 공통점 세 가지. 이 공통점을 가진 사람들은 본인도 모르게 우울증의 늪으로 빠져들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당신도 그 늪에서 빠져나오기 어려울지도 모릅니다. 자, 이제 첫 번째 공통점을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공통점은 외향적인 사람도 우울증에 걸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우울증, 내성적인 사람들이나 걸리는 병 아냐? 늘 밝고 활발한 사람은 우울할 일이 없지. 그런데 이것이야말로 가장 위험한 착각입니다. 실제로 겉으로 밝아 보이는 사람들이 더 깊은 우울증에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번 이런 장면을 떠올려 보십시오. 모임에서 늘 분위기를 띄우는 사람이 있습니다. 농담을 잘하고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누구보다 즐거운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집에 돌아가는 순간 텅 빈 방에 앉아 허탈함을 느낍니다. 아무도 없는 공간에서 그동안 애써 감춰왔던 외로움이 밀려옵니다. 조용히 티비를 틀어놓지만 사실은 아무것도 집중해서 보지 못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외로움을 숨기기 위해 더 활발하게 행동합니다. 더 많은 사람을 만나고 더 바쁘게 움직이고 더 웃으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이 결국 자신을 지치게 만들고 있습니다. 사람들 앞에서는 멀쩡해 보이지만 혼자 있을 때는 가슴이 답답하고 이유 없이 무기력해지고 밤이 되면 갑자기 공허함에 빠지는 경험을 해보셨습니까? 그렇다면 지금 당신도 모르게 우울증의 신호를 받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우울증은 내성적인 사람만 걸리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활발한 사람일수록 주변에서 눈치채지 못하고 더 늦게 발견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나는 외로움을 피하기 위해 일부러 더 바쁘게 살고 있지는 않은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스스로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두 번째 공통점을 공개하겠습니다. 이 공통점은 많은 분들이 전혀 예상하지 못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이 특징을 가진 분들은 자신도 모르게 우울증의 늪에 빠지고 있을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본격적으로 이야기하기 전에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무료 구독 버튼을 눌러 주십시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우울증을 미리 예방할 수 있는 중요한 정보를 알게 되실 것입니다. 두 번째 공통점은 가족을 위해 희생하는 사람들이 더 쉽게 우울증에 걸린다는 것입니다. 내가 힘들어도 가족을 위해 참아야지. 내 감정보다 자식과 손주가 더 중요하지. 이렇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위험합니다. 자신을 돌보지 않고 남을 위해 희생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우울증에 더 쉽게 걸립니다. 한번 이런 상황을 떠올려 보십시오. 박순자 씨는 칠십이 세입니다. 자식들을 다 키워놓고 이제 손주까지 돌봐주고 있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밥을 차리고 아이를 챙기고 집안일까지 하다 보면 하루가 금방 지나갑니다. 자식들은 감사하다고 말하지만 정작 박순자 씨 본인은 나는 그냥 도와주는 사람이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가끔은 이런 생각도 스쳐 지나갑니다. 나는 언제쯤 내 삶을 살 수 있을까? 내가 이걸 꼭 해야 하나? 하지만 곧바로 스스로를 다그칩니다. 아니야, 내가 해야지. 가족을 위해 사는 게 당연한 거야. 그렇게 몇 년이 지나면 어떻게 될까요? 점점 피곤해지고 몸도 여기저기 아파옵니다. 하고 싶은 것도 없고 예전에는 즐겁던 일들도 더 이상 재미가 없습니다. 마음이 공허해지고 이유 없이 눈물이 나는 날이 많아집니다. 이게 바로 우울증이 시작되는 순간입니다. 남을 위해 사는 삶이 나쁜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나 자신을 돌보지 않으면 결국 몸과 마음이 모두 무너집니다. 우울증을 피하려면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나는 가족을 위해 사는 사람이 아니라 나를 위해 살아가는 사람이다. 가족을 돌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스스로를 위한 시간, 스스로를 위한 행복을 찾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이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나는 하루 중 단 십 분이라도 오로지 나만을 위한 시간을 보내고 만약 아니라고 답하셨다면 지금 당신은 가족을 위해 희생하면서도 알게 모르게 우울증의 늪으로 빠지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제 세 번째 공통점을 공개하겠습니다. 이 공통점은 많은 분들이 놓치고 계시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 특징을 가진 사람들은 특별한 이유 없이 점점 더 무기력해지고 세상과 멀어지게 됩니다. 세 번째 공통점은 건강이 나빠지면서 활동을 줄이는 사람들은 더 깊은 우울증에 빠진다는 것입니다. 이제 나이도 들었으니 그냥 쉬어야지. 몸이 예전 같지 않으니 무리하지 말아야 해. 이런 생각을 자주 하십니까? 그렇다면 조심해야 합니다. 몸이 불편해질수록, 활동을 줄일수록 우울증은 더 빠르게 찾아옵니다. 한번 이런 상황을 떠올려 보십시오. 정명철 씨는 칠십오 세입니다. 젊었을 때는 늘 활발하게 움직이고 사람들을 만나고 여행도 다녔습니다. 하지만 몇 년 전부터 무릎이 아파서 오래 걷기가 힘들어졌습니다. 처음에는 괜찮겠지 싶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바깥 활동을 줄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는 아예 밖에 나가는 것이 귀찮아졌습니다. 사람들도 점점 안 만나게 됩니다. 예전에는 친구들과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고 웃는 시간이 많았지만 이제는 그저 티비를 보거나 휴대폰을 만지며 하루를 보냅니다. 그러다 보니 어느 순간부터 이상한 기분이 듭니다. 뭐 하나 하고 싶은 게 없네. 내가 여기서 이렇게 가만히 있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그리고 점점 무기력해지고 말수도 줄어들고 가족과의 대화도 적어집니다. 이렇게 해서 우울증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나이가 들면 원래 이렇게 되는 거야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활동을 줄이는 순간 우리 몸과 마음은 점점 더 우울해지고 무기력해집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거창한 운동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멀리 나갈 필요도 없습니다. 단 십 분만이라도 햇볕을 쬐고 가벼운 산책을 하고 누군가와 짧은 대화를 나누는 것. 이것만으로도 우울증의 늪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이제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십시오. 나는 하루에 몇 분이나 내 몸을 움직이고 있는가? 나는 오늘 나를 위해 어떤 활동을 했는가?
만약 답을 찾기 어렵다면 지금 당신은 알게 모르게 우울증으로 향하는 길을 걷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제 우리가 이야기한 세 가지 공통점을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우울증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을 마지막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야기한 우울증에 더 잘 걸리는 사람들의 공통점 세 가지 기억하고 계십니까? 첫째, 겉으로는 밝아 보이지만 속으로는 외로움을 느끼는 사람. 둘째, 늘 가족을 위해 희생하지만 정작 본인은 돌보지 않는 사람. 셋째, 건강이 나빠지면서 활동을 줄이고 점점 고립되는 사람. 이 세 가지 특징을 가진 분들은 본인도 모르게 우울증에 취약해질 가능성이 큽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 나는 지금 이 늪에서 빠져나올 수 있을까? 우울증을 막기 위해서는 아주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크게 힘들이지 않아도 됩니다. 첫 번째 변화는 나의 감정을 숨기지 않기입니다. 괜찮아. 나는 잘 지내. 나보다 더 힘든 사람도 많은데 내가 이 정도로 힘들다고 하면 안 되지. 이렇게 생각하며 힘든 감정을 눌러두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바꿔야 합니다. 내가 외롭다면 외롭다고 말해야 합니다. 힘들다면 힘들다고 표현해야 합니다. 자신의 감정을 인정하는 순간 우울증의 늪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첫걸음을 내디디는 것입니다. 두 번째 변화는 하루에 단 십 분이라도 오직 나를 위한 시간 갖기입니다. 가족을 돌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나를 위해 하는 일이 하나도 없다면 결국 나는 지쳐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손주를 돌보는 시간, 집안일을 하는 시간, 남을 위해 쓰는 시간만큼 나를 위한 시간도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가볍게 산책을 하거나 맛있는 음식을 천천히 즐기는 것. 그 작은 행동 하나가 우울증을 막아주는 강력한 방패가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변화는 움직이기입니다. 몸이 불편하다고 해서 계속 누워있거나 가만히 있는 것이 답이 아닙니다. 움직이지 않을수록 몸과 마음은 더 빠르게 무너집니다. 거창한 운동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집 근처를 가볍게 산책하거나 마트까지 걸어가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활동을 늘리는 순간 기분도 조금씩 나아진다는 사실을 직접 느끼게 되실 것입니다. 이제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십시오. 나는 오늘 나를 위해 무엇을 했는가? 나는 나를 돌보고 있는가?
이 질문에 예라고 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지금이 변화를 시작할 순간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울증을 예방하는 가장 중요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하는 이야기를 놓치지 마십시오. 이것이야말로 우울증에서 벗어나기 위한 가장 결정적인 열쇠가 될 것입니다. 주변에 이 내용을 꼭 알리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울증을 예방하는 가장 중요한 방법, 그것은 바로 함께하는 시간을 늘리는 것입니다. 우울증에 빠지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혼자 있는 시간이 점점 길어진다는 것입니다. 외로움을 피하기 위해 일부러 더 활발하게 행동하거나 가족을 위해 희생하며 자신의 감정을 숨기거나 몸이 불편해지면서 점점 활동을 줄이다 보면 결국은 혼자 있는 시간이 늘어나고 그 외로움 속에서 우울증이 깊어집니다. 하지만 사람은 혼자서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함께 대화하고 함께 걷고 함께 밥을 먹을 때 우리의 뇌는 더 건강하게 활동하고 마음은 더 따뜻해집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누군가가 먼저 연락해 주길 기다리지 마십시오. 내가 먼저 손을 내밀어야 합니다. 그 사람이 바쁠까봐 연락을 못 하겠어. 괜히 내가 먼저 찾아가면 부담스러워할 수도 있잖아. 이렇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하지만 현실은 정반대입니다. 사람들은 누군가가 다가오는 것을 반가워하고 오히려 내가 먼저 연락할 걸 그랬어 하고 후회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오늘 지금 바로 전화기를 꺼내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사람에게 연락해 보십시오. 밥 한 번 먹자라는 말 한마디가 잘 지내냐? 라는 안부 인사가 당신뿐만 아니라 상대방의 우울함도 덜어줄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당신이 변화를 시작할 가장 좋은 타이밍입니다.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울증에 잘 걸리는 사람들의 소름 돋는 공통점 세 가지. 다시 기억해 보십시오. 첫째, 겉으로 밝아 보이지만 속으로 외로움을 느끼는 사람. 둘째, 가족을 위해 희생하지만 정작 자신을 돌보지 않는 사람. 셋째, 건강이 나빠지면서 활동을 줄이고 점점 고립되는 사람.
그리고 우울증을 피하는 방법 기억하셨습니까? 내 감정을 숨기지 말고 솔직하게 표현하기. 하루 십 분이라도 나만을 위한 시간을 만들기. 작은 움직임이라도 꾸준히 유지하기. 먼저 연락하고, 먼저 다가가고, 함께하는 시간을 늘리기입니다. 이 모든 것들은 아주 사소해 보이지만 지금 실천하느냐 하지 않느냐에 따라 당신의 삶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제 당신에게 질문 드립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살 것인가? 지금부터 어떤 변화를 시작할 것인가? 선택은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것만으로도 이미 첫걸음을 내디딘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무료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이 영상이 필요한 가족과 친구들에게 꼭 공유해 주십시오. 혼자서 우울함에 빠지지 않도록 서로에게 손을 내밀어 주는 것이야말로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